In this groove.
안녕하세요, 개죽간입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징끝. 그 오늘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의 복귀작 추천을 좀 해주실 만한.
Doctor Dolittle.
징끝. 안녕하세요, 영화 거름망의 개죽간입니다. 아, 오늘은 특별히 영화 초대석 레디씨, 레디씨 모셨습니다. 일단 오늘 영화, 아유, 아유, 자, 레디씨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레디씨.
안녕하세요, 레디입니다.
아, 아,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어요?
개 같은 거.
아, 고맙습니다. 네. 그 오늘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의 복귀작 닥터 두리틀이
네. 네네.
You can talk to animals.
개봉을 했는데 혹시 보셨나요?
아, 당연히 맞죠.
아, 보셨다고요? 혹시 영화는 좀 어떠셨어요?
뭐죠 그게?
그 레디씨도 이 닥터 두리틀 영화 오디션을 보셨다고 하시던데?
네. 네. 오디션이요?
Thanks for coming.
아, 원래 그 내가 하는 건데 개 같은 거.
유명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다던데?
앵무새, 곰새끼, 아주 뭐 유명하신 분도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아, 네네.
고릴라 역할에 누구야 그거? 에오.
그래요. 혹시 그러면은 이 영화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어, 추천을 좀 해주실 만한가요?
추천해줄만 <laughs> 추천해줄만 하냐고요? 아, 쌉 통과예요.
음, 아, 쌉 통과다.
쌉쌉 통과 드리겠습니다.
영화 거름망은 일단 통과라고 하셨으니 어, 저도 믿고 한번 추천을 해보겠습니다. 레디씨, 오늘 그 시간 내주셔서 굉장히 감사, 촬영 협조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제 마무리 인사가 하나 있거든요.
개 같은 거. 뭐죠 그게?
감사합니다. 이, 이, 레디.
찐까!
찡끝.
개 같은 거.
올라가세요. 네. 레디씨 인터뷰 중이라 잠시 앉아주시죠. 네. 앉아. 닥터 두리틀이 여기 말고요, 레디씨.
그것도 맞죠? 네네. 아, 마무리 인사요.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씨발.